그냥 하세요. 안녕. Hello. Hello. 저희 성원, 저 까불지 말라는 안녕.
KJ.
KJ, KJ. 근데 거기 살면 안 보이죠?
우리는 7팀 할까?
우리는
봐봐.
24.
아, 맞네.
자, 우리는 7팀.
7팀! 7팀의 브이로그입니다.
너무 좋아.
보이죠? 신사도 왜 이거?
일단 이거 임시로 걸어놓은 거 아니야? 그러면 쓸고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
홍보팀 영상인데 배치가 어떻게 바뀌었죠?
여기가 저희 5팀이 쓰게 됐습니다.
와.
와.
그리고 열심히 구상 중입니다.
와.
여러분들
어떻게 하실 예정이죠?
저희는 시티 팝 느낌으로 갈 겁니다.
뭐?
시티 팝 느낌으로 갈 겁니다.
오, 컨셉도 있어. 시티팝 5팀 파이팅. 시티팝 한대.
시티팝을 한다는 제보를 듣고 저희도 질 수 없다는 마음에
우리는 컨셉 뭐 하나요?
저희 컨셉이요?
우리 귀엽붙자.
저희 환상의 나라로 가시죠.
우리? <laughs> 여러분, 그 5팀이 컨셉이 시티팝이래.
<laughs> 시티팝이래. 우리 약간 자연 친화적인 아니야?
우리 뭐야?
벽지가?
우리는 뭐 할까?
내추럴?
내추럴.
우리 내추럴?
<laughs>
에코.
우리 내추럴 에코야?
에코, 그린. 코로나 시대를 맞아 저희는 그린으로.
오케이. 저희는 우리 그럼 7팀 컨셉은 그린은. 7팀 컨셉은? 그린!
그린! <laughs> 그린입니다.
그린.
내가 그린 그림. 아, 나 몰라, 몰라.
내가 그린 그린 그린.
안녕.
<laughs>
아, 네. 내일 이거 필요하시면
뭐 하세요? 선생님, 저희 브이로그 찍으시는데 혹시 어떻게 돼가는지 한 번만 출연해 주실 수 있나요?
저요?
이거 홍보팀으로 쓸 건가요? 홍보팀 영상으로?
우리 최 PD.
부끄럽네요.
쓰레기 버리러 가요. <laughs> 쓰레기
맞지 맞지.
우린 언제 가? 한강에 따릉이 타러?
한강에 따릉이 타러?
한 4개월만 기다리면 갈 수 있어.
이게 날씨가 좀 풀리면 바로 가지.
5인 자전거 없나?
<laughs> 라임 못 하겠네.
아, 몰라. 어?
<laughs> 전동 킥보드.
운전면허 없으면 라임 못 타?
진짜? 나 라임
비둘기 사진 찍어도 된다.
<laughs> 안녕?
어디 가요?
아, 저희 지금 환경미화 날을 맞이해서 상도역에 있는 다이소로 갈 예정입니다.
진짜 컨셉. <laughs> 추워. 손 시려.
제가 오늘 머리를 잘라서 여러분들께 새로 <laughs>
그러면은 지금 GTEP 구독자 빵명인데 늘릴 수 있게 뭔가 어필을 해봐.
네, 제가 마스크를 살짝 내리면 구독자가 살 많이 올라갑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?
줄어드는 거 아니야?
아, 아이.
<laughs> 아, 진짜 웃겨.
우리 막냉이.
우리 안녕하세요.
슬기가 오늘 나랑 옷 맞춰 입은 것 같다.
그니까.
커플이에요.
참.
청소용품 먼저 사야 돼.
다이소가 왜 다이소인지 아세요?
왜요?
다이소서.
No! God, please!
깻잎 키우게?
깻잎 키우게? 근데 이런 거 한번 보자.
아, 근데 깻잎이 그렇게 많이 자란대.
진짜?
야, 우리 고기도 해 먹자.
해바라기.
오, 괜찮네. 깻잎에서 고기 양귀비 키울래? 도 키우자.
동선아, 나 물 들이고 싶어.
이것도 있네.
야, 대파 키울래?
<laughs>
어, 괜찮은데?
우린 초록색.
딸기도 있어. 헐, 헐, 헐. 우리 딸기.
이것도 있어. 개웃겨.
쓰레기통 썼어.
어?
오는 길에 다 마르지 않아?
맞지?
유리가 알려준 유리 세정제. 유리.
진짜 괜찮다.
아니, 왜냐면 내가 그 뭐지? 지난번에 본부장님한테 아, 우리 팀은 너무 열정도 넘쳐서 토마토도 키울 거예요 했더니 거기 햇빛도 안 드는데?
응.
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니까 우리 가을에 한 입씩 토마토 넣어줄 거야.
야, 우리 잘 키우는 거 보여주자.
뿅. 아니면 내가 인형 뽑기로.
인형 뽑기에 돈을 쓰겠다는 건가요?
아.
어? 지금 그런 말을 한 거야?
예. 아.
인형 사자.
사랑해. 난 사랑합니다.
인형.
나는 약간 샤크 좋아해, 샤크.
인형. 우리 인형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해?
아, 인형 좋다.
나 이미.
왜냐면 우리 그 선반이 생겼잖아.
그니까 위에 놓으면
가로로 둬가지고.
여기?
예뻐.
인형 살 거면 2개 사야 돼. 2개 이상.
팀만 쓰면 되니까.
그건 엄청난 메리트인데? 이 책상도 딱 버려도 될 것 같은데?
저거 버려도 된다고 하셔가지고.
네, 저거는 필요 없어도 될 것 같은데.
네, 일단 버리려고요.
와, 여기 엄청 넓어졌어.
지금까지 치우기만 했어요.
어떻게 치우셨어요?
싹 다 갖다 버렸어요.
다 버렸어요?
<laughs>
얘 맘대로 막 버려도 돼요?
그 작년 팀장님한테 여쭤보니까 뭐 안 갖고 간 거 있으면 그냥 다 버리라 그래가지고 신발이랑 가방이랑 싹 다 버렸어요.
빠바바바 같이 불러줘.
문화 열려주세요.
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.
와.
와, 불 한번 꺼보겠습니다.
우와! 우와! 불 한번 꺼주세요. 우와!
우와,
바깥 view도 환상.
저희가 키우는 것도 있어요.
숭실대학교. 저희 7팀입니다. 지금 야근했어요.
환경미화원들도 야근을 해요.
우리만 야근했어!
맨날 우리만 야근해.
안녕!
<laughs>
안녕. 만나서 반가워요.
오.
슉.
와, 이쁘다.
우리의 저걸로 맞아.